이번 시간은 topology 관련된 내용인데요. 제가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Max가 ZBrush가 워낙 좋아지다 보니 Max는 topology 또는 뭐 unwrap 그리고 이제 후속팀 공유를 위한 중간다리 역할 정도로만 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쓰임이 많은 topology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얘는 지금 decimation한 high polygon 상태고요. Topology는 이 ribbon tool을 사용을 하거든요. 네, high polygon을 지금 선택을 한 상태고요. 여기에서 surface, pick, 이 high polygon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 이름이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new object를 해야지 이제 새로운 low polygon이 생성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여기 박스 00이라고 생겼죠. 처음에는 이 step build로 무조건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점을 콕콕 콕콕 찍어주고 네, 이렇게 polygon이 생겼는데 offset으로 네, 위치를 high polygon과 low polygon의 사이 값을 설정할 수 있고요. 지금 제가 단축키를 쓰고 있는데 여기 마우스 커서에 이제 표시가 되긴 하는데 네, 마우스 rollover 하시면 여기 단축키 뜨거든요. 네, 그걸로 확인하시면 되고, 이게 처음에는 손에 좀 잘 익지 않으면 불편할 수 있는데 아주 편합니다. 손에 단축키가 익으신다면요. 네, 이렇게 해서 뭐 low poly를 짜겠죠? 이게 엣지가 잘 안 보이잖아요. F4를 누르면 또 너무 눈이 아프고, 그럴 때는 여기 default shading에서 display selected에서 네, 이거를 체크해 주시면 네, 이렇게 선택된 object만 와이어가 보여지게 됩니다. 다시 또 시작을 할게요. vertex mode에서 네, 이런 식으로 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짜다 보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게 또 topology잖아요. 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를 좀 크게 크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이렇게 대충 이런 느낌인데, 크게 크게 이 흐름은 따라가셔야 돼요. 저 최대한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있죠. 관절 부위는 조심하셔서, 제가 지금 하는 방법이 이거 굉장히 오래된 방법인데 모르신 분들이 가끔 계신 것 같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여기 팔 잘 따라가 줘야겠죠? 나중에 이걸 Turbo Smooth를 적용해서 다시 또 Edit Poly로 올려서 ZBrush에서 divide 올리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리실 때, topology를 짜실 때 최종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갈라진다. 이렇게 갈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도 이렇게 다 갈라지겠죠? topology는 참 재미없고 손가락 아프고 그런 작업이지만 이제 막바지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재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삼각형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 Turbo Smooth, 다시 Edit Poly, 말씀드린 것처럼 네, 이렇게 갈라졌죠? 네, 여기에서 Confirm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Confirm으로 이것도 단축키가 있는데 확인을 해 보시고요. 가끔 strength가 낮은 값일 때는 이게 적용이 안 되거든요. 적용이 안 될 때는 strength 값을 한번 확인을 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빨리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